시즌 인평 자동차고등학교 도제 클래스 기업편!
시즌 투
인평 자동차고등학교 도제 학생들이 현장 실습에 나오는 또 다른 기업에 왔습니다.
습니다. 네, 여기는 블루핸즈 송도 종합서비스입니다.
맞습니다. 근데 저희가 첨단 자동차 정비 기술을 현장에서 우리 학생들에게 알려주고 경력도 쌓게 해주는 이 기업은 또 어떤 곳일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네, 않고 네, 갑시다.
어디에 계실까요?
어디 있을까요?
어, 뭔가 영한 느낌이 들었어.
여기? 어머, 한번 가보자.
맞나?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혹시, 어, 안녕하세요.
안녕.
무슨 일로 오셨죠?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혹시 저희가 도제학교 재학생이신가요?
아, 아니죠, 아니죠.
어, 어, 아니에요? 어, 음, 아니구나.
그러면
그 애기 때건 다 지났어요. 네.
<laughs>
다 커가지고 이제
<laughs>
응.
피텍 다니는 중인 직원입니다.
아, 직원. 아, 도제학교 졸업생이세요?
야, 졸업생?
아, 네, 그럼요.
아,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찾고 있었어요.
어, 여기 있었죠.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아니, 여기 졸업생이 두 분이나 있다고 해서 왔는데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전 박종민이라 합니다.
어, 몇 살이에요?
스물한 살이요.
아, 스물하나.
네, 저는 송도종합서비스 다니고 있는 스물하나 김민서라고 합니다.
야,
김민수?
김민서입니다.
김민서.
네네.
어, 네. 어, 뭔가 더 길게 했어요. 더 길게.
네.
질 수 없지.
질 수 없다.
송도종합서비스에서 음, 판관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종민이라 합니다.
<laughs> 어, 어, 그럼 입사 동기?
네.
아, 입사 동기.
어,
어, 근데 제가 듣다 어, 들어보니까 졸업생이라고만 들었지 언제 입사했는지는 몰라요. 언제 입사하신 거예요?
저희가 작년 일월부터 정식으로 입사를 시작했습니다.
어, 그러면 언제부터 도제교육을 통해서 일을 하신 거예요?
어, 한 거는 이제 도제 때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도, 도장을 시작했죠.
어, 그러면 이 학년, 삼 학년, 스무 살, 스물하나, 사 년 차? 사 년 차이신 거예요?
그러네. 네, 네, 사, 네,
아, 그러, 그러네요.
<laughs> 어, 새삼 제가 알려드렸네요.
사 년.
<laughs> 일단 이렇게 사 년 동안 현장에 나와서 실무 경험을 쌓고 또 정직원도 또 채용이 되신 거잖아요.
아, 그럼.
현장에서 일해보니까 어떠세요?
좋죠.
어떤 점이 좋으세요?
일단 돈을 많이 벌 수 있죠.
아, 아니 도제 교육을 통해서도 임금을 계속해서 받으면서 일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게 또 약간 큰 힘이 되는 걸까요?
네, 힘이 되고 있죠.
<laughs> 응.
장점이 다 학교랑 회사랑 이렇게 더불어서 같이 다니잖아요.
음. 어.
음,
그게 가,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이제 학교에서랑 배우는 거랑 회사에서 배우는 거랑 이게 차이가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더 먹고 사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니, 내가 원하는 공부도 할 수 있으면서 돈도 받고 더 힘차게 할 수 있다고 하는데 혹시 뭐 도제 교육을 통해서 혜택 받으신 게 있으신가요?
어, 혜택 받은 거요?
네.
어, 많죠. 제일 큰 게 먼저 비교적 회사를 쉽게 취직을 한 거잖아요.
어.
어.
어, 그런 점에 제일 큰 혜택이 있고, 이제 도제랑 연결되는 피텍이라는 과정이 있는데, 아니, 주 오 일 평일에 근무를 하고 이제 토요일 날 학교 가는 그런 제도인데, 이게 가장 큰 좋은 혜택 중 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음? 오. 자, 그러면 앞으로 이런 여러 가지 혜택을 받아온 선배로서 우리 도제 교육을 앞둔 우리 미래 후배님들? 어, 후배님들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얘들아, <laughs>
<laughs> 얘들아.
이게 앞으로 너희가 겪게 될 생활이야. <laughs> 먹고 살려는 게 <laughs> 힘들 수는 있겠지만 모두 화이팅이야.
<laughs> 아니, 지금 직장도 다니시고 학교도 다니시니까 힘들지만 그래도 파이팅 있게 하고 계시다라고 했는데 여기는 지금 준비가 되셨나요? <laughs> 후배들에게. <laughs> 아니요, 뭐 동생들이잖아요.
한마디?
뭐 반말 모드로 뭐 해주세요. <laughs>
열심히 하면 다 될 수 있으니까 <laughs> 너도 할 수 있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나, 둘, 셋. 시즌
시즌
시즌 투
투 도제 클래스
투
클래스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오, 오!
야, 너도 할 수 있어.
너도 금방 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어, 대표님 맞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여기까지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마주보고 딱 있으니까 어, 전 뭔가 든든한 느낌이 드는 것
<laughs> 아유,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같습니다. 네.
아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연보라의 넥타이가 어, 굉장히 센스가 있는데 혹시
아,
아유.
누가 골라주신 건가요?
<laughs> 아침에 그냥 눈에 걸리는 거 하나 그냥 들고 왔습니다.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아, 개인적으로 제가 또 보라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운명이 아닐까.
아, 아, 그러셨구나. 예, 이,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아, 네.
예.
어, 저희가 밑에서 이제 도제학교 졸업생, 지금 피텍을 하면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는 학생들을 만나고 왔는데, 아니, 만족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아, 예, 예.
네. 근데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도 여기에서 계속 근무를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혹시 대표님 보시기에 도제 교육 어떻다라고 느껴지시나요?
예. 저희 우리 이제 업계에서 이래 보면은 지금 이제 자동차 이제 정비업이 그 사실은 이제 삼비업종으로 분류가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로서는 이제 업계의 연을 이어가기 위해서 이래 학생들이 배우려고 하는 학생들은 우리 업계에서는 많이 반갑게 생각하는 거죠. 이 도제 학생의 마인드가 너무 긍정적이고 잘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실력이 빨리 향상되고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어,
그래서 그게 모든 것은 뭐 그 자기 나름이다고 얘기하지만은 그 특별한 케이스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게 인평 학생이죠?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laughs> 인평의
예, 예, 예,
네,
졸업생 우리가
예,
졸업생.
만나고.
예.
<laughs> 아유, 좀 얘기를 듣다 보니까 아, 도대체 이 기업의 매력은 뭘까 좀 궁금해지는데 자랑도 좀 해주세요.
그래. 예. 아, 예.
<laughs>
사실 이제 우리가 이제 정비업이 이제 이제 내연 기관이 이제 점차적으로 줄어들면서 이제 내연 기관에서 전기차로 이제 바뀌는 이런 입장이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함으로써의 그, 그 학생들도 보람도 있고 또 우리도 이제 그런 사람들이 지금 앞으로 많이 필요로 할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인 시스템을 잘 배워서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이걸 지금 저희가 또 다른 사람들이 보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어떻게 보면 도제 교육을 받게 될 친구들이 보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미래의 가족이잖아요.
예. 예. 그, 아이, 그렇죠.
<laughs> 네.
예, 예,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카메라 보고 우리가 지금 시즌 투입니다.
예.
그래서 시즌 투 해주시면서 <laughs> 뭐 네.
아, 예, 예. 제가?
인평에서 만나요 이렇게 한번 그 파이팅 해주시면서 해주시면 같이요.
아, 제가요? 아, 아, 그럴까요?
네, 같이가 더 나으시죠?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카메라 보시고요. 하나, 둘, 셋.
시즌
시즌 투 미래의 도제 학생들 어서 만나요.
어서 만나요!
우리가 많은 졸업생들을 만났잖아요.
네.
근데 졸업생들 다 얘기하는 거 보니까 다 머니 머니라는데요?
음. 아, 그렇죠. 뭐니 뭐니 해도 제일은 머니가 <laughs> 아닐까.
머니. 그러니까 어, 그럼 알까?
어, 요것도 요즘 많아. <laughs> 우리 근데 제가 쭉 우리 이렇게 기업들을 만나봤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딱 졸업생들이 하는 말 들어보니까 어, 피택 혜택을 또 받고 있다 해서 학업도 학업이지 또 임금도 임금이지 현장 경험 쌓아가면서 경력도 쌓지 또 무엇보다 이 대학 등록금에 대한 부담도 더니까 어, 우리 학부모님들도 참 든든하지 않을까요?
네. 네. 그다음이 엄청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저희가 이렇게 인평 자동차고등학교와 함께하는 기업들 이렇게 쭉 다 만나왔는데 아, 그 머나먼 여정이 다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아쉬워, 아쉬워.
아쉽지만 아, 돌아갈까요, 우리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처음으로 픽! 안 되죠. 이건 안 되고. <laughs> 자, 기업편 이게 쭉 다 끝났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희와 함께한 기업편 아쉽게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지만 저희는 함께 또 만날 약속을 하면서 우리 카메라 보고 인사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셋. 인평에서 만나요.
인평에서 만나요.